매트리스 위에 또 하나의 매트리스. 극한의 추위, 열, 열, 열로 뒤덮어라. 전기 제로, 코드 제로. 전기 없이도 활활활. 10.36도 온도 상승. 원적외선 팡팡팡. 열이 활활활. 독일에서 온 독일의 기술력, 독일 짐머만 밍크 발열 매트리스. 바닥 냉기 막고 열을 가두는 총 5층 구조. 최대 10cm 매트리스의 효과. 폭신폭신 뒷목 척추 라인을 up. 밍크 원단이 차르르르. 놀랍도록 부드러운 밍크 터치. 30mm 고밀도 란셀 퍼. 풍성한 볼륨감, 따뜻함이 폭발. 2025년 최신형 최신상 매트리스의 명가 독일 짐머만 밍크 발열 매트리스.
겨울마다 난방비 걱정, 전기요금 걱정 많으셨죠? 이젠 독일 짐머만 밍크 발열 매트리스가 해결해드립니다. 전기요금 제로, 전기선이 없는데도 눕는 순간부터 열이 활활. 기존 매트 대비 온도 상승, 절약 난방, 알뜰 난방 효과 꼭 누리세요.
북극 한파, 눈보라, 난방비 폭탄 NO! 매트리스 위에 또 하나의 매트리스. 바닥 난방 안에도 열이 활활활. 전기요금 제로의 혁명. 폭신폭신 달걀이 깨지지 않는 폭신함. 놀라운 전신의 충격 흡수력. 힘든 허리도 걱정 없는 편안한 수면.
허리가 안 좋은데 난방 안 해도 밍크 발열 매트리스 덕에 허리 쭉 펴고 따뜻하게 자고 있어요.
미끄럼 방지. 열기를 뿜어내는 3중 그래핀 히팅 존. 밍크 원단까지 총 5층 구조. 바닥 냉기는 막고 열기는 활활활. 원적외선 팡팡팡.
전기 없이도 뜨끈하게 지지고 있어요. 너무 신기해요.
세탁 힘든 매트리스 NO! 간편 물세탁. 늘 위생 깔끔. 원룸에서, 오피스텔에서, 침대에서, 거실에서 겨울 난방비 염려 끝! 독일에서 왔습니다. 전기요금 제로, 전자파 제로. 독일 짐머만 밍크 발열 매트리스. 50% 폭탄 인하가. 중형 사이즈 한 달 29,333원. 딱 2만원 추가 시 대형 사이즈. 히팅 정품택 확인 필수. 밍크 원단이 차.
여보, 전기요금이 확 줄었네?
이게 밍크 발열 매트리스잖아. 전기 안 쓰고도 따뜻하니까.
어? 아, 이거 전기 안 쓰는 거였어? 근데 이렇게 따뜻하다고?
그럼!
우와.
맞습니다. 전기선 제로, 전기 제로. 그런데도 온도 up! 깜짝 놀랄 만큼 열이 활활활. 밍크 원단이 차르르르르. 독일에서 온 독일 짐머만 밍크 발열 매트리스.
매트리스 위에 또 하나의 매트리스. 열이 활활활. 밍크가 차르르르. 전기요금 제로의 혁명.
거실에 카페트처럼 깔고 쓰는데 난방할 필요가 없어요.
밍크 원단이 차르르르. 놀랍도록 부드러운 밍크 터치. 30mm 고밀도 란셀 퍼. 풍성한 볼륨감, 따뜻함이 폭발. 바닥 냉기는 막고 열기는 활활활. 원적외선 팡팡팡. 견고한 사각 테두리 마감 매트리스. 최대 10cm 든든 탄탄 높이감으로 뒷목, 허리, 하체까지 편안한 쿠셔닝.
전기 없이 온도 up! 전자파도 없고 유지비도 없는 경제적인 밍크 발열 매트리스. 몸이 따뜻해야 건강하잖아요. 난방비 걱정 잊으시고 겨울 내내 뜨끈뜨끈하게 지내세요.
혼자 지내시느라 난방 잘 안 하는 분, 부모님께 선물용 적극 추천. 난방비 부담되는 모든 분께 매트리스 위에 또 하나의 매트리스. 바닥 난방 안 해도 열이 활활활. 전기요금 제로의 혁명. 독일에서 왔습니다. 전기요금 제로, 전자파 제로. 독일 짐머만 밍크 발열 매트리스. 50% 폭탄 인하가. 중형 사이즈 한 달 29,333원. 딱 2만원 추가 시 대형 사이즈. 히팅 정품택 확인 필수. 정품택이 있어야 품질 보장, AS 보장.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